자, 문장대 탐방입니다. 드디어 문장대 화북 탐방 지원센터에 왔습니다. 여기서부터 문장대까지 약 삼 점 삼 킬로미터, 두 시간 삼십 분 걸립니다. 오, 문장대 천오십사 미터, 비로봉 천삼십이 미터, 천왕봉 천오십팔 미터, 문장대보다 사 미터 높습니다. 자, 출발하겠습니다. 일로 가는 거 맞아? 아, 오늘 무지하게 덥습니다. 이엠 오늘 이엠 색강 살리기 행사 마치고 지금 출발하고 있습니다. 외부인 출입금지네? <clears throat> 한 시간 반 걸린다는데 좀 더 걸릴 것 같은데.
바람이 아주 시원합니다. 상쾌한 마음으로 지금 문장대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빠른 사람은 한 시간, 좀 걸음 늦는, 늦은 사람은 한 시간 반 걸린답니다. 왕복으로 두 시간 반. 자, 한번 올라가 봅시다. 오송교. 자, 계곡물이 아주 시원하게 내려오고 있습니다. 자, 출발한 지 삼 분 됐습니다. 오송폭포, 성불사, 오송폭포까지 백 미터, 문장대까지 삼 점 일 킬로미터. 자, 여기서부터 문장대 올라가는 길입니다. 현위치 성불사에서 쫙쫙쫙쫙쫙쫙쫙쫙쫙쫙 하면 여기, 여기서부터 해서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쫙쫙입니다. 시간은 안 적어놨네. 북쪽이 저쪽. 오케이, 한번 가봅시다.
소독밥에 에, 허접하네. 아, 계곡물 끝내주는구만. 북한산은 서울에 있으면서 한, 한 일곱 번 올라갔나? 북한산은 그렇게 갔는데 문장대는, 문장대는 어떻게 한 번도 안 올라갔네. 잘 해놨습니다. 돌계단도 계곡물도 아주 시원하게 잘 흐르고. <clears throat> 아, 오늘은 탄수화물 섭취를 많이 해서 점심은 삼겹살 먹고, 사이다 잘 안 먹는데 사이다도 한 모금 먹고, 밥도 한 공기 먹어서 저탄 고당 조금 적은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벌써 등반 마치고 내려가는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처음 보는 사람이라도 낯선 곳에서 인사하면 그냥 안녕하세요 받아주면 되는데, 또 센스 없는 사람은 뭐지? 왜 나한테 인사하지? 이런 사람도 있더라고요. 인생을 어떻게 사는 건지 각자 생각이 있겠지만 그때는 그냥 똑같이 안녕하세요 인사하면 됩니다. 자, 막간을 이용해서 넌센스 퀴즈. 방귀 끼지 마를 영어로 하면 뭡니까? Don't gas. Don't gas. 가스를 끼지 말라는 거죠. 아, 넌센스 퀴즈 봤습니다. Don't gas. 대나무가 조금 있긴 있네. 아, 덥다 더워.
자, 회사를 그만두고 잠시 쉬는 동안 지금 문장대 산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다녔던 회사가 참 하도 깝깝하고 그, 그 모상물하고 있는데 하도 개 양아치 짓을 해서 그만뒀습니다. 머리도 안 되고 경영 능력도 없으면서 어떻게 그런 사람이 상무까지 갔는지 이해할 수가 없네. 능력도 하나도 안 되고 사람 다룰 줄도 모르고 카리스마도 없고 경영 능력은 하나도 없고 엑셀 함수만 함수만 좀 할 줄 알지 하는 거 하나도 없고. 그러면 엑셀 강사를 뽑지 차라리. 함수 몇 개 안 아는 거 가지고 잘난 척은 그냥 아휴, 하도 어이없어서 그냥 나와버렸습니다. 아부 떠는 놈만 좋아하고 아부는 또 얼마나 떠는지 살다 살다 그런 그런 먹 같은 경우는 처음이었습니다. 양아치한테는 똑같이 양아치 짓으로 보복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오늘 반격을 시작합니다. 아, 오랜만에 산 타니까 허리가 아프네. 자, 좀만 더 간 다음에 일 차 휴식을 한번 하겠습니다. 배터리가 버틸까 모르겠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 문장대까지 올라가세요?
<laughs> 올라가야죠.
아, 저는 물이 없어갖고 어디 <laughs> 안 날 것 같고 다음에 도전하려고.
<laughs> 왜요? 아, 물, 물을, 물을 준비를 안 하셨어요? 아, 예.
안녕하세요.
여기까지 왔는데 물이 없어서. 아유, 계곡물 마시면 되지. 아쉽겠습니다. 자, 모처럼 만에 등산을 해서 빡세서 잠깐 편편한 데 만나면 잠깐 휴식을 취하겠습니다. 아, 산이 역시 좋긴 좋습니다. 바다보다 저는 산이 더 좋은 게, 산에는 물도 있고 또 시원한 그늘도 있고, 바다는 보기는 좋은데 수영하면 또 민물로 또 샤워해야 되고 백사장 물에 막 찝찝하고 사람마다 다 틀린데 그런 게 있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산이 좋습니다. 자, 물은 일 점 육 리터 아아를 준비했고, 초코파이 두 개, 몽쉘, 사탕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수건이랑 흡연시 이백만 원 벌금입니다. 산에서 담배 피우면 안됩니다. 자, 여기서 일 차 휴식을 한번 취하고 가겠습니다.